자, 확률과 통계 28번입니다. 우리 9월 모의고사 만점도 많았던 시험, 그죠? 선생님은 그래요. 노력을 하면 누구든 할 수 있다 라고 봅니다. 어? 자, 노력하시고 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풀어보겠습니다. X에서 X인데 이 문제 또한 너무나 전형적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어차피 1, 2, 3, 4에서 1, 2, 3, 4를 해먹을 거야. 그치? 한 번을 하진 않을 것 같아. 자, 그런데 한번 보자. 해먹을 건데 A가 B의 약수면 함수값도 약수여야 돼. 그러니까 크로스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런 거지. 이게 2와 4니까 대충 딱 될 것 같아도 이런 관계면 안 되는 거야. 얘가 약수면 얘가 찍는 놈도 약수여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 건 지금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이게 크로스가 안 된다는 거를 좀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좀 별개 숫자가 있다면 3이라는 애는 지금 약수 배수 관계가 2라고밖에 성립이 안 하기 때문에 약간 별똥별처럼 느껴지는 게 맞고, 1이라는 애는 만민의 약수이기 때문에, 그쵸? 국민 약수잖아. 그래서 1이 중심이 돼서 좀 포지셔닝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자, 그렇다면 1이 1 찍어, 2 찍어, 3 찍어, 4 찍어이기 때문에 함수 판때기 4개 그리고 출발하는 게 기본적으로는 맞습니다. 맞죠? 이런 경우가 어렵게 나오거나 어떤 루틴이 뭐냐면 제일 굵직한 기준을 가지고 나눠서 푸는데 하나 정도의 연산이 복잡하거든. 그때는 그 연산 안에서 다시 우선순위 정해서 까는 느낌. 맞아요? 이게 거의 10문제라면 8문제 루틴이죠. 자, 그래서 판때기 4개 바로 그리고 한번 시작해 볼까 해. 그리고 또 이렇지 않나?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되면 꼭 항상 그렇더라고. 쉬워지는 순서, 어려워지는 순서가 있어. 맞죠? 지금 볼 땐 한번 보자. 선생님 여기서부터 한번 만져볼까 하는데 봐봐. 1이 있잖아. 자, 1이 4를 찍는다고 봐봐. 그러면 어우, 좀 쉽사리 1이 4를 찍으면 다른 수가 찍는 놈도 이놈의 배수여야 되기 때문에 다른 애들이 2 같은 거 이런 거 찍으면 안 됩니다. 국민약수 찍으면 안 돼. 얘의 배수 느낌으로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4, 1은 4. 4밖에 못 찍어. 얘가 4밖에 못 찍어. 이런 느낌이야. 됐어요? 그러니까 함수 종류가 몇 개 나와? 함수 종류 한 개 나와요. 그리고 그 함수 종류에서 지금 F4가 짝수인 걸 지금 조건부 확률 치는 거지. F4가 짝수였는데 4는 무조건 4네? 맞아요?
하나 존재한다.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괜찮아? 자, 또 해본다. 자, 이번에는 1이 뭘로 가자? 자, 1이 이제 3으로 자연스럽게 가자. 됐어요? 1이 3으로 가게 되면 생각해보자. 다른 놈들이 다 1의 배수기 때문에 다 3의 배수여야 돼. 그러니까 이쪽은 어차피 선택을 못해. 4는 3의 배수가 아니야. 누구밖에 못 와? 똑같은 느낌으로 얘도 3으로밖에 못 오는 거야. 맞아요? 함수 판때기 몇 개 나와? 한 개. 그죠? 그 다음에 4는 누구를 찍게 돼? 아, 4를 못 찍어. 또는 2를 못 찍어. 짝수 못 찍어. 짝수 못 찍어. 몇 개? 해당되는 건 0개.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나중에 위에 있는 거 합분에 밑에 있는 거 합 이렇게 갈 예정이야. 자, 이제 얘를 보게 되면 이번엔 자, 검정색으로 할까요? 1이 이번에는 그렇지 2를 찍어. 자, 1이 2를 찍는다고 해보자. 그러면 지금 딱 이제 눈치 왔지. 1은 나가리야. 얘는 안 돼. 그치? 다 얘의 배수 느낌으로 지금 찍어줘야 된단 말이야. 맞죠? 그치? 그런데 1이 2를 찍은 이상 이 3이라는 애도 선택이 되면 어떻게 되냐? 얘의 배수 관계가 만족하지 않는데 1의 모두 만민의 배수거든. 2, 3, 4가. 다 1은 배수로 갔거든. 그러니까 3도 여기서는 지금 선택을 못하는 상황이 돼. 아, 2하고 4 중에 지금 가지고 쇼부를 쳐야 되겠구나. 그래, 처음부터 해보자. 2, 4가 다 2를 찍을 수 있어. 하나, 2, 4가 다 4를 찍을 수도 있어. 둘, 각각 갈 수도 있어. 셋, 크로스는 돼, 안 돼? 아까처럼 안 되는 거야. 맞아요? 됐지? 자, 2하고 4를 가지고 몇 종류를 만들 수 있어? 그렇지. 세 종류를 만들 수 있었어. 자, 3은 우리 아직 3 안 다뤘네? 3은 어떻게 돼? 3은 얘가 이걸 찍을 이상 이거 아니면 이거 선택해야겠죠. 3은 두 가지 자유로워. 얼마? 6개. 됐지? 괜찮지? 자, 그런데 잘 보자. 자, 3이 2와 4를 찍는 건 뭐 이제 4하고는 상관이 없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2가 2를 찍어도 얘가 얘가 아니면 얘, 2가 4를 찍으면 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떤 3에 대해서도 4는 무조건 4나 2를 찍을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니까 이 경우가 다 되는 거야. 맞아요? 6개 다 나와. 조건부가. 됐죠? 그래. 이건 또 이 난이도로 어려워지는 거야. 그래서 이제 해볼 건데, 자, 이 상황이 주어졌어. 우린 지금 1이 1로 간다는 거 하나만 확정이 돼 있는 상황이야. 아무래도 경우의 수가 많을 것 같아. 왜? 만민의 약수이자, 그러니까 만민을 배수로 가질 수 있고 만인의 약수잖아. 그치? 당연히 이게 제일 어려운 거야. 이것까지 할 수 있으면 이 문제 끝나. 자, 이제 해볼게. 자, 1이 정했다. 그러면 2가 포지션을 잡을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다 쓸게. 2가 1을 잡을 수 있어. 맞냐? 맞지? 자, 2가 1로 가. 그러면 4에 대해서 생각해보자. 자, 4 입장에서는 1로 갈 수 있지. 왜? 배수 되니까. 그 다음 2로 갈 수 있지. 그지? 몇으로 가? 3으로 갈 수 있지. 오, 괜찮아. 그렇지? 배수가 되니까 4로 갈 수 있지. 몇 가지 갈 수 있어? 4가지 갈 수 있어. 그런데 그 중에 4가 1로 가는 거랑 3으로 가는 건 안 돼. 이 4는 이 짝수에 포함돼. 몇 개? 여기서 2개야. 괜찮아? 자, 이렇게 볼 거야. 자, 그 다음. 자, 2가 이번엔 2로 간다고 해. 2가 2로 가면은 지금 선생님이 지금 3을 안 하고 있는데 잠깐만. 자, 얘들아, 껄쩍지근하면 3부터 처리해볼까? 3은 어때? 얘가 1인 이상 여기 가도 여기 가도 여기 가도 여기 가도 자유로워. 맞아? 그러니까 모든 상황에 대해서 3이 네 가지 경우의 수로 적용이 된다고 해놔도 좋아. 맞아요? 두 번째 이제 따진다. 2가 2로 갔어. 그럼 얘가 여기를 선택해 준 거야. 2가 2를. 됐지? 그러면 4 입장에 생각하자. 2 찍을 수 있어? 4 찍을 수 있어. 두 가지 갈 수 있지. 두 가지 갈 수 있어. 둘 다 짝수야. 이렇게. 아, 느낌 괜찮지? 자, 2가 이번엔 3으로 가. 2가 이번엔 3으로 갔어. 얘로 갔어. 됐어? 2가 3으로 갔다고. 됐지? 그러면 2가 3으로 갔기 때문에 4도 3으로밖에? 자, 2가 3으로 갔어. 4도 뭘로 가야 돼? 무조건 3으로 가야 돼. 배수 약수 관계가 돼야 되니까. 선생님 갑자기 3은요? 아, 상관없지. 왜냐면 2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3은 2를 선택하든 상관없는 거야. 아까 4개 처리했다고. 맞아요? 자, 다시 한번 2가 3으로 가면 4는 3. 그러면 하나는 나오는데 짝수로는 안 갔네. 0. 하나 남았지. 2가 4로 가지. 자, 2가 4로 가면 어떻게 돼? 아까 크로스 느낌 안 된다고. 4는 무조건 뭘로 가? 4로 가. 그러면 그렇게 하나 판때기가 하나 나오고 4가 4로 가니까 짝수로 갔지. 하나 취급해 주는 거야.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 8이지. 8, 4, 32. 여기는 5지. 5, 4, 20이 돼. 끝났어. 더해 38. 40분의.
26, 여기 하나 있네. 27. 40분의 27인가요? 오케이. 답 4번. 자, 얘들아, 함수 판때기 문제야. 당연히 함수 판때기 선생님 예전 거부터 다 봐봐봐. 예전 거부터 보면은 나열해놓고 하나하나씩 하는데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고. 뭐냐면 판때기 그려놓고 하는 거야. 그런데 하나는 뭐냐? 그 기준을 가지고 나눠서 결정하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그 순서가 좀 쉬운 거에서 좀 어려운 버전으로 가는 게 있어. 근데 거의 대부분 쉬운 거에서 어려운 거 갈 때 여기서 내공 좀 쌓고 어려운 거에서는 다시 이 기준 안에서의 새 기준이 하나, 그러니까 기준 1, 기준 2가 생겨. 방금 1로 싹 divide 하고 2 가지고 놀았지. 그 느낌인 거야. 그래서 이렇게 좀 챙기면 되겠다. 답은 4번. 됐죠? 자, 얘들아, 만점까지 화이팅입니다.